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아마도 몸이 불편하신 부모님이나 본인을 위해 요양시설을 알아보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요양병원과 요양원 이름은 비슷한데 도대체 뭐가 다른지 헷갈리시죠? 잘못 선택하면 비용도 이 배 이상 차이 나고 받을 수 있는 서비스도 완전히 달라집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면 두 시설의 차이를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께 유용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정보알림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양병원과 요양원의 차이점, 그리고 요양보호사가 하는 일과 어떤 경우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우리 집 상황에 맞는 시설이 어디인지 명확하게 알 수 있고 불필요한 비용 낭비도 막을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영상 아래쪽에 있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비용은 전혀 들지 않으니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께 더 좋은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차이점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양병원과 요양원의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의사 선생님이 항상 계시느냐 안 계시느냐입니다. 요양병원은 의료법에 따라 만들어진 병원입니다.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나 한의사 선생님이 항상 병원에 계십니다. 입원하신 분들께 질병 치료를 해드리는 곳이죠. 노인성 질환을 앓고 계시거나 만성 질환이 있으신 분, 수술이나 사고 후에 회복이 필요하신 분들이 입원하십니다. 나이는 상관없습니다. 젊은 분이라도 치료가 필요하면 입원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요양원은 노인복지법에 따라 만들어진 생활시설입니다. 병원이 아닙니다. 돌봄이 주된 목적입니다. 의사 선생님은 항상 계시지 않고 한 달에 두 번 정도 방문해서 건강을 살펴보십니다. 이런 분을 촉탁이라고 부릅니다. 대신 간호사나 간호조무사는 항상 계시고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이십사 시간 어르신들을 돌봐드립니다. 요양원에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나 치매, 파킨슨병, 뇌졸중 같은 노인성 질환이 있는 육십오 세 미만의 분들이 입소하실 수 있습니다. 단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노인장기요양 등급을 받으셔야 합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요양병원은 치료가 필요한 분들을 위한 의료기관이고 요양원은 일상생활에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위한 생활시설입니다. 그럼 비용은 어떻게 다를까요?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두 곳의 비용 구조는 다릅니다. 요양병원은 건강보험이 적용되고 요양원은 노인장기요양보험이 적용됩니다. 입원비나 입소비는 두 곳 모두 정부와 공단에서 대부분 지원해주지만 본인이 부담하는 비율과 항목이 다릅니다.
그런데 진짜 차이는 간병비에서 나타납니다. 요양원은 간병비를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직접 고용되어 있어서 별도로 간병비를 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요양병원은 간병인을 고용하셔야 하는 경우 간병비를 본인이 부담하셔야 합니다. 보통 육 대 일 간병 기준으로 한 달에 상당한 비용이 드는데 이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식비도 차이가 있습니다. 요양원은 식비를 본인이 부담하시지만 요양병원은 건강보험 적용을 받아 일부만 부담하시면 됩니다. 실제 비용은 시설마다, 지역마다, 그리고 어떤 서비스를 이용하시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정확한 비용은 각 시설에 직접 문의하셔서 확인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럼 언제 요양병원을 가야 하고 언제 요양원을 가야 할까요? 이게 가장 헷갈리는 부분일 겁니다. 요양병원은 의료 서비스가 꼭 필요하신 분들께 적합합니다. 예를 들어 당뇨나 고혈압 같은 만성질환 관리가 필요하시거나 욕창이나 폐렴 같은 합병증 치료가 필요하신 경우입니다. 수술 후 재활치료가 필요하시거나 정기적으로 의사 선생님의 진료와 처방이 필요하신 경우에도 요양병원이 맞습니다. 물리치료나 작업치료 같은 재활 프로그램도 요양병원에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반면 요양원은 건강 상태가 안정적이시지만 일상생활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께 적합합니다. 치매로 인해 이십사 시간 돌봄이 필요하시거나 거동이 불편해서 식사나 목욕, 화장실 이용에 도움이 필요하신 경우입니다. 심각한 질병은 없지만 혼자 생활하시기 어려운 경우에 요양원이 적합합니다. 여기서 잠깐, 지금까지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도 이런 유익한 정보를 계속 알려드리기 위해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아래에 있는 빨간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옆에 있는 종 모양 알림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바로 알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제 요양보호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양보호사는 국가 자격증을 가진 전문 인력입니다. 노인장기요양보험법에 따라 자격을 받으신 분들이죠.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은 어떤 일을 하실까요? 크게 세 가지 영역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신체활동을 돕는 일입니다. 세수하기, 양치질하기, 목욕하기, 옷 갈아입기, 화장실 이용하기, 식사 도와드리기, 체위 변경하기, 이동 도와드리기 같은 일들입니다. 혼자서 하시기 어려운 모든 일상활동을 도와드립니다. 둘째, 가사 지원 일입니다. 취사, 생필품 구매, 청소, 세탁 같은 집안일을 도와드립니다. 셋째, 정서적 지원과 사회활동 지원입니다. 말벗이 되어드리고 외출이나 산책을 함께하며 병원 동행도 해드립니다.
그럼 요양보호사 서비스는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이 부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노인장기요양보험 등급을 받으셔야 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이시거나 육십오 세 미만이더라도 치매, 뇌혈관 질환, 파킨슨병 같은 노인성 질병이 있으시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은 전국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에 가시면 됩니다. 직접 방문하셔도 되고 우편이나 팩스, 인터넷으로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요즘은 더 건강보험 앱으로도 신청 가능합니다. 단 육십오 세 미만이시거나 외국인이신 경우에는 인터넷이나 앱으로는 안 되고 직접 방문하셔야 합니다. 본인이 직접 신청하시기 어려우시면 가족이나 친척이 대신 신청해 드릴 수 있습니다. 사회복지 담당 공무원이나 치매안심센터에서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신청하시면 공단 직원이 집으로 방문해서 건강 상태를 조사합니다. 일상생활을 얼마나 혼자 하실 수 있는지, 어떤 도움이 필요하신지 쉰두 개 항목을 꼼꼼히 살펴봅니다. 그 다음 의사 선생님의 소견서를 받아서 제출하시면 등급 판정위원회에서 장기요양 등급을 정합니다. 등급은 일 등급부터 오 등급, 그리고 인지지원 등급까지 있습니다. 일 등급이 가장 중증이고 숫자가 커질수록 상태가 좀 더 양호한 것입니다. 등급에 따라 받으실 수 있는 서비스와 지원 금액이 달라집니다. 등급을 받으시면 장기요양인정서와 표준장기요양이용계획서를 받으십니다. 이 계획서에는 어떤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좋을지 나와 있습니다. 계획서를 참고하셔서 서비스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재가급여 서비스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방문요양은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집으로 오셔서 신체활동과 가사활동을 도와드리는 서비스입니다. 방문목욕은 목욕 설비를 갖춘 차량이 집으로 와서 목욕을 도와드립니다. 방문간호는 간호사 선생님이 오셔서 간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주야간보호는 낮 시간에 시설에 가셔서 식사, 목욕, 여가 프로그램 같은 서비스를 받고 저녁에 집으로 돌아오시는 것입니다. 단기보호는 보호자가 일시적으로 돌봄이 어려울 때 짧은 기간 동안 시설에 입소하시는 서비스입니다. 이런 서비스들은 등급별로 월 한도액이 정해져 있습니다. 한도액 안에서 이용하시면 되고 초과하시면 초과분은 본인이 전부 부담하셔야 합니다. 본인 부담금은 재가급여의 경우 십오 퍼센트, 시설급여의 경우 이십 퍼센트입니다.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수급자는 본인 부담금이 전액 면제되고 의료급여 수급권자나 소득이 일정 수준 이하인 경우 본인 부담금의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까지 감경받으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이 서비스를 이용하고 계십니다. 팔십 세 어르신은 삼 등급을 받으셔서 주 오 회 방문 요양 서비스를 받고 계십니다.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오셔서 식사 준비, 청소, 세탁을 도와주시고 말벗도 되어주셔서 많은 도움을 받고 계십니다. 칠십육 세 비어르신은 치매가 있으셔서 이 등급을 받으시고 주야간보호센터를 이용하고 계십니다. 낮에는 센터에서 식사하시고 여러 프로그램에 참여하시면서 인지 기능 유지에 도움을 받고 계십니다. 요양원과 요양병원 선택은 결국 건강 상태와 필요한 서비스, 그리고 경제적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결정하셔야 합니다. 비용만 보고 요양원을 선택하셨다가 의료 서비스가 필요해서 자주 병원에 가시게 되면 오히려 더 불편하고 비용도 더 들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의료 서비스가 크게 필요 없으신데 요양병원에 계시면 불필요한 비용을 부담하시게 됩니다. 따라서 입소나 입원을 결정하시기 전에 꼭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콜센터 천오백칠십칠 천으로 전화하시면 자세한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장기요양보험 관련 문의는 공삼삼 팔일일 이공공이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요양시설을 선택하실 때는 시설을 직접 방문해서 둘러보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 홈페이지에서 전국 요양병원 등급을 확인하실 수 있고 국민건강보험공단 노인장기요양보험 홈페이지에서 요양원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등급과 평가 결과를 꼼꼼히 확인하시고 직접 시설을 방문해서 직원들의 친절도, 시설 청결도, 다른 입소자들의 생활 모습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추운 겨울철입니다. 어르신들은 특히 낙상이나 호흡기 질환에 취약하십니다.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쓰셔야 할 시기입니다. 혼자 계시기 어려우시다면 지금이 적절한 도움을 받으실 때입니다. 노인장기요양보험 등급 신청은 언제든지 하실 수 있지만 조사와 판정에 시간이 걸립니다. 보통 한 달 정도 소요되니까 미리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등급이 나오셔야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으니 필요하시다면 서둘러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시도에서 지정한 요양보호사 교육기관에서 표준 교육과정을 이수하시고 국가시험에 합격하시면 자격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한국보건의료인국가시험원 홈페이지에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요양병원은 의사가 상주하는 의료기관으로 치료가 필요한 분들께 적합합니다. 요양원은 생활시설로 일상생활 돌봄이 필요한 분들께 적합합니다. 비용은 시설과 지역, 서비스에 따라 다르니 직접 문의하셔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요양보호사 서비스를 받으시려면 노인장기요양보험 등급을 받으셔야 하고 전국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조건과 상황을 꼼꼼히 확인하셔서 우리 집에 맞는 최선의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시기를 놓치지 마시고 필요하시다면 지금 바로 문의하시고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어르신들과 가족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려운 시기에 함께 정보를 나누면 모두에게 도움이 됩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영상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비용은 전혀 들지 않으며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